안녕하세요, 비숑이들 쏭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꼭 올려야겠다고 벼르고 벼르던 영상을 준비해서 들고 왔는데요. 제 영상들 중에서 가만 보면 모공 관련된 키워드들이 조회수가 굉장히 높아요. 예를 들면은 뭐 프라이머 비교 리뷰라든지 아니면 최근 올렸던 보나메두사 프라이머 쇼츠, 이런 영상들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봐주시는데 그만큼 프라이머에 대한 니즈가 높은 것 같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도 프라이머가 정말 저에게는 없어서 안 될 제품이기 때문에 최근 잘 사용하고 있는 보나메두사 프라이머 모음 리뷰를 준비해보았어요. 제가 진짜 애정하는 제품이라 이거 광고도 뭣도 아니고 정말 내돈내산으로 구매해서 너무 잘 쓰는 제품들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 보나메두사 프라이머 그리고 악지성 모공 부자들이 쓰기 좋은 프라이머 궁금하셨던 분들은 오늘 채널 딱 고정해서 봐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도록 해볼게요. 먼저 이 보나메두사 프라이머 제품 소개부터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품의 공식 이름은 보나메두사 오렌지 스킨 딜리트예요. 이 제품이 이제 오리지널 제품으로 출시가 된 제품이고 이런 식으로 컬러가 있는 제품들은 뭔가 각각의 기능이나 톤업 효과에 따라서 그린, 라벤더, 톤업, 핑크 이런 식으로 좀 구분이 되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언제 알게 되었었냐면 제가 필리밀리와 이나겸쌤이 협업해서 브러쉬를 출시하셨을 때 그때 뷰티 클래스에 갔었는데 나겸쌤께 이렇게 개인적으로 질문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모공이 너무너무 콤플렉스다 보니까 모공 커버 어떻게 하는 거냐고 제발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나겸쌤도 피부가 굉장히 예민하시고 홍조가 많으시고 저처럼 이렇게 좀 T존 부위에 집중적으로 모공이 조금 있으신 타입이셔가지고 이 제품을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다고 추천을 해주셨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걸 바로 구매해서 이 오리지널부터 사용을 하다가 어? 그린 컬러가 있네? 나는 홍조가 조금 걱정이니까 그린 컬러를 사용해봐도 좋겠다라고 해서 지금은 그린 컬러까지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톤업, 라벤더, 베이비 핑크 컬러들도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사실 그린이나 오리지널만큼 자주 사용할 것 같진 않은 제품들이라서 제가 미니로 구매를 해보았고요. 이렇게 모공 요철 커버 뽀송뽀송 매트하게 만들어주는 프라이머 말고도 이렇게 워터 오렌지 스킨 딜리트라고 해서 약간 더 수분 프라이머에 가까운 제형인 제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까지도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제형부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가장 기본템인 오리지널 제품으로 제형 보여드릴게요. 오리지널 제품은 이렇게 스킨톤을 띠고 있고요. 밤 타입의 제품이긴 한데 그렇다고 엄청 단단하게 굳어있는 그런 밤은 아니고 약간 실키한 크림밤 정도의 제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도포를 해가지고 문질렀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실키하고 보들보들 이렇게 펴발리는 그런 제형입니다. 여기 옆에다가 베네피트 포어페셔널 제형을 한번 비교를 해봐드리면 이런 튜브 타입에 들어있는 제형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thick하게 발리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그만큼 모공 커버력이랑 그리고 유분 잡아주는 효과가 훨씬 더 드라마틱하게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지성, 악지성 분들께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워터 오렌지 스킨 딜리트는 보시는 것과 같이 뭔가 실키하고 매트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프라이머랑은 결이 완전히 다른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약간 젤크림 같은 제형을 가지고 있는데 모공 커버나 뭔가 요철 커버, 피부를 매트하게 마무리해주는 그런 기능이 메인인 제품이라기보다는 모공 커버와 요철 커버는 좀 서브인 느낌이고 이렇게 수분감과 약간 피부를 쫀쫀하게 해주는 마무리감으로 약간 수분 프라이머, 수분 베이스 그런 쪽에 조금 더 중점이 맞춰져 있는 듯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은 모공 커버나 요철 커버보다는 조금 더 피부결을 살짝 정돈을 해주면서 쫀쫀하게 메이크업이 잘 먹는 그런 수분 베이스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완전히 결이 달라요. 이렇게 주름이 많은 부분에다가 한번 오렌지 스킨 딜리트를 발라서 어느 정도로 보송보송 실키하게 매끈하게 만들어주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이 굉장히 이렇게 요철, 막 잔주름, 모공 이런 걸 굉장히 잘 메워주는 제품인데 또 너무 꾸덕하거나 뻑뻑하게 바르기가 어렵다고 느껴지는 정도의 제형은 아니거든요. 양 조절이 조금 관건인 제품이기는 한데 발라주고 났을 때 이렇게 아주 매끈하고 뽀송하게 그리고 주름까지 싹싹 잘 메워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워터 오렌지 스킨 딜리트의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수분 프라이머 펴바르는 것처럼 약간 쫀쫀한 느낌, 미끈한 느낌이 들면서 수분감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뭔가 뭉침 밀림 걱정이 조금 덜 되는 제형이긴 하거든요. 바르고 났을 때 얘도 이렇게 결 보정을 매끈하게 해주는 느낌이 살짝 있긴 하지만 오렌지 스킨 딜리트처럼 이렇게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 실키 뽀송 매트하게 만들어주진 않고요. 마무리감이 살짝 이렇게 쫀쫀하면서 화장 잘 먹을 것 같은 그런 베이스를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자, 그러면 컬러별로 이제 질감의 차이가 있는지 어떻게 다른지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오리지널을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이게 컬러들마다 뭔가 기능, 그리고 컨셉 성분, 그리고 색소의 유무 이런 거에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조금씩 사용감이 다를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뭐 엄청나게 다르다거나 하지는 않기는 하지만 오리지널하고 가장 비슷한 사용감은 라벤더라고 느꼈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린하고 핑크가 약간 미세하게 조금 더 뭔가 몽글몽글하고 더 매트하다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톤업은 가장 뭔가 녹은 생크림이 살짝 섞인 것처럼 덜 하드하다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결론은 미세하게 차이는 있지만 막 완전히 다른 제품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사용감의 차이가 큰 것은 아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얼굴에다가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리기 전에 이 제품 사용 꿀팁, 주의할 점부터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이 워낙에 모공 커버력도 좋고 그리고 밤 타입이라서 조금 도톰하게 발리는 제품이니만큼 양 조절이 진짜 필수인데요. 이렇게 코 부분이랑 나비존만 살짝 사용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진짜 이렇게 파달만큼 이렇게 소량만 사용해주시면 되거든요. 사실 이 정도도 스파츌라로 얇게 펴바르다 보면은 남는 경우도 있어요. 그 정도로 좀 얇게 펴바르셔도 충분하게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제품이고, 두껍게 펴바르게 될 경우에는 오히려 화장이 밀리거나 떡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양 조절은 꼭 필수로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제품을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스파츌라랑 이런 좀 표면이 맨들맨들하고 조밀한 스펀지를 같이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도구들이 없는 경우에는 물론 이렇게 손으로 둥글둥글둥글 하면서 바르는 방법도 있지만 아무래도 스파츌라로 바르는 것보다는 조금 덜 균일하고 약간 더 도톰하게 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스파츌라로 얇게 모공을 메꿔가면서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요런 퍼프를 사용해서 이제 마지막에 균일하지 않게 발린 부분, 좀 더 많이 발린 부분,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슥슥 밀어내듯이 가볍게 터치를 해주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메이크업이 밀릴 걱정을 훨씬 덜으실 수가 있습니다. 두껍게 바른다고 해서 커버가 더 잘 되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양을 잘 지켜서 매끈하고 얇게 발라주시는 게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그러면 이제 얼굴에다가 프라이머 발랐을 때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먼저 프라이머를 바르지 않았을 때 제 모공 상태랑 프라이머를 바르지 않으면 어떻게 메이크업이 마무리가 되는지, 그리고 지속력은 어떤지 이런 거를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프라이머를 발랐을 때와 비교를 해볼게요. 프라이머를 바르지 않았을 때의 제 모공 상태는 아이스픽 흉터가 있어서 패임이 굉장히 심한 송곳처럼 이렇게 푹푹 들어간 굉장히 큰 흉터성 모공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홍조와 모공의 색소 침착도 있는 편이라서 코 부분의 피부가 다른 부위에 비해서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는 피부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에다가 프라이머 없이 그냥 냅다 쿠션을 바르면 이렇게 모공이 있는 부분들이 제대로 메워지지 않고 좀 지저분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그래서 프라이머 없이 메이크업을 마무리하면 이렇게 요철이랑 피부가 울퉁불퉁한 게 좀 도드라져서 매끈해 보이지 않는 그런 베이스 표현이 되고요. 프라이머 없이 베이스만 바르고 여덟 시간 후에 지속력을 살펴보면 이렇게 번들번들 나비존이랑 코, 그리고 코 주변으로 유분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U존과 T존, 나비존의 그 유수분 밸런스 불균형이 굉장히 심한 편이라서 이렇게 번들거리지 않도록 프라이머를 꼭 사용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보나메두사 프라이머를 사용하면 어떻게 되는지 비교를 해드릴게요. 일단 오리지널부터 먼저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모공 요철이 메워지면서 유분을 꽉 잡아주어서 뽀송하게 피부 표현을 해주고, 바르기 전과 비교해보면 이렇게 실키하고 매트하게 피부결이 싹 정돈된 것 같은 느낌을 주거든요. 요 위에 베이스를 발라주면 모공 커버가 훨씬 수월하게 잘 되면서 정말 매끈하고 뽀송한 피부 표현이 되는데 쿠션만 발랐을 때보다 피부 표현도 훨씬 매트하게 되고 모공 요철 커버가 훨씬 드라마틱하게 되기 때문에 비교해보면 굉장한 차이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제가 아이스픽 흉터, 이런 송곳형 흉터를 가진 모공이라서 사실 이런 보나메두사 프라이머 정도 되는 제품을 사용을 해도 완벽하게 커버가 되진 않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전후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만큼 이렇게 심한 모공이 아니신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만족도가 좋으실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어서 이제 다른 색상 발색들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좀 최대한 얇게 발라야 되는 제품이다 보니까 얼굴에 발색을 했을 때 굉장히 막 톤 차이가 극명하게 도드라진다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발랐을 때랑 안 발랐을 때 효과 차이가 확실하게 있긴 하거든요. 먼저 붉은 피부톤을 보정해주는 기능이 있는 오렌지 스킨 딜리트 소프트 그린. 오리지널보다 약간 더 푸슬푸슬하게 발리나 싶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있진 않고요. 모공 요철 보정을 굉장히 짱짱하게 해주면서 그린 컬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홍조를 어느 정도 살짝 커버를 같이 해주는 느낌이 있어서 바르기 전보다 붉은기가 훨씬 보정되는 느낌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화사하게 핑크빛으로 피부톤을 보정해주는 오렌지 스킨 딜리트 베이비 핑크. 이 제품은 칙칙한 피부에 살짝 핑크톤을 더해주는 톤업 기능이 있는 제품인데요. 사실 저는 얼굴에 붉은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핑크톤으로 보정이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오히려 붉은기가 조금 더 도드라지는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만족스럽지는 않은 제품이었어요. 모공 요철 보정은 잘 되지만 톤 보정에 있어서는 그렇게까지 만족스럽다고 느껴지지는 않는 제품이었어요. 다음으로는 즉각적으로 톤을 밝혀주는 오렌지 스킨 딜리트 톤업. 오렌지 스킨 딜리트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발림성이 좀 더 부드럽고 유난히 더 매끈하게 피부 표현이 된다는 느낌을 받았던 제품이었는데요. 그렇다고 모공 요철 보정해주는 기능이 부족한 거는 전혀 아니었고 바른 후에 확실히 즉각적으로 피부톤을 좀 더 고르고 화사하게 정돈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이번 리뷰를 준비하면서 처음 사용해봤지만 꽤나 만족스러운 제품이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노랗고 칙칙한 피부를 화사하게 보정해주는 오렌지 스킨 딜리트 라벤더. 노랗고 칙칙한 피부를 가지신 분들이 조금 더 쿨 톤 느낌 피부로 화사하게 톤 체인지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물론 톤업 크림만큼 드라마틱한 효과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화사하게 피부톤을 바꿔주면서 모공 요철도 실키하게 커버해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렌지 스킨 딜리트 워터 보여드릴게요. 오리지널 바른 반대편에다가 워터 오렌지 스킨 딜리트를 발라봤는데 정말 수분 boosting 베이스를 바르는 것처럼 좀 쫀쫀하고 촉촉하게 발리면서 손끝에 약간 부들부들하게 느껴지는 정도로 피부결 요철을 좀 메꿔주고 오리지널과 모공 커버력 마무리된 피부 표현을 비교해보면 정말 정반대의 느낌인 걸 느끼실 수가 있을 텐데요. 위에다가 베이스를 얹었을 때도 오리지널처럼 매트하게 표현되는 게 아니고 조금 더 수분감이 있는 느낌으로 피부 표현이 되기 때문에 모공 커버, 유분 컨트롤보다는 아무래도 좀 촉촉하고 들뜸없는 화잘먹 피부 만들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하는 프라이머예요. 자, 이렇게 컬러별로 비교를 다 해보았으니까 마지막으로는 프라이머를 발랐을 때와 바르지 않았을 때의 이 메이크업 표현력의 차이 그리고 지속력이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프라이머를 바르지 않았을 때의 모공 부분 메이크업이고요. 그리고 오렌지 스킨 딜리트 오리지널을 발랐을 때의 메이크업 상태입니다. 정말 정말 차이가 크다는 게 바로 와닿으시죠? 그리고 여덟 시간 후의 지속력도 정말 차이가 큰데요. 프라이머를 바르지 않았을 때의 여섯 시간 지속력, 코 부분하고 나비존까지 아주 번들번들 좀 난리가 났죠? 매트한 제품을 발랐는데도 시간이 지나면 수부지이기 때문에 유분이 이 정도로 올라오고요. 프라이머를 바른 후에 여덟 시간 지속력. 프라이머를 발라주고 나면 제 피부에선 나비존은 진짜 거의 변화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코 부분 그리고 콧볼 주변으로 유분이 살짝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차이가 느껴지는 비교를 보여드렸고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어떤 베이스 제품을 다음에 사용해야 더 궁합이 잘 맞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는 너무 촉촉한 제품을 사용하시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애써서 이렇게 실키하고 매끈하게 모공 커버 딱 해놓고 매트하게 마무리를 해놨는데 거기에다가 촉촉한 제품을 바른다는 거는 매트하고 실키하게 마무리 해놓은 거 위에다가 다시 오일을 들이붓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아마 베이스 제품하고 섞이면서 모공 커버력도 줄어들 거고요. 지속력도 제가 보여드린 영상만큼의 지속력 결과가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촉촉한 제품들 중에서도 정말 막 광이 많이 나는 이런 제품들은 정말 비추하고 싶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모공 프라이머 제품들은 아무래도 좀 세미 매트한 제품들하고 사용하는 것이 더 잘 맞겠죠? 자, 영상에서 계속 사용하면서 보여드린 제품은 노베브 쿠션이고요. 개인적으로는 초보형 비비크림, 에스쁘아 비벨벳 쿠션, 샤넬 시카마누 세러민 매트 쿠션, 그리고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 그나마 촉촉한 제품 중에서 추천드릴 수 있겠다 싶은 제품은 최근 출시된 제품 중에 프리메라 나이아시카 쿠션. 딱 그 정도까지가 제가 잘 사용하고 잘 맞았다고 생각했던 조합인데 뭐 물론 더 잘 맞는 제품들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좀 시도해보면서 자신만의 궁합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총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정말 이렇게 코 부분에 유분이 많이 올라오고 모공도 굉장히 넓은 사람으로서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써본 프라이머 제품들 중에서는 정말 제 모공에 가장 잘 맞는 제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크게 차이는 없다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컬러가 좀 나뉘어져 있어가지고 니즈에 따라서 컬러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되게 좋고, 그래서 저는 그린 컬러 진짜 잘 사용하거든요. 이게 쓰면은 안 쓰는 거랑 확실히 조금 차이가 있기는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리지널, 그린, 그리고 이번에 사용해본 톤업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마음에 들었고요. 이 제품은 아무래도 건성이신 분들보다는 지성, 악지성, 그리고 수부지이신 분들이 기초를 좀 탄탄하게 해가지고 유분 많이 올라오는 부위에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복합성이신 분들, 저처럼 이렇게 T존에는 유분 되게 심하고 U존은 건조하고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딱 T존에만 사용을 해주시면 되니까 그렇게까지 피부 타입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이 보여드렸던 워터 프라이머는 건성분들께 좀 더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복합성이나 수부진 분들 중에서 뭐 U존은 건조한데 그래도 요철이 조금 신경 쓰인다, 이런 분들은 뭐 U존에만 바르는 용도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사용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보나메두사 프라이머는 본품이 삼십 그램으로 콩알만큼 사용해야 되는데 진짜 오래 쓰거든요. 소량씩만 일단 사용을 해보셔도 되기 때문에 이렇게 미니를 먼저 구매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미니를 써보고 마음에 들면 이제 그때 가서 본품 구매하셔도 되는 거니까 일단 이렇게 미니로 한번 try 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말 개인적인 사심이 가득 담긴 보나메두사 오렌지 스킨 딜리트 프라이머 리뷰를 마무리를 하고요. 저처럼 모공 고민 그리고 유분이 많이 올라와서 메이크업 지속력이 고민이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